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이제 탐정런이 또 나왔는데 탐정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올해도 이제 곧 끝이네요. 사건 해결하느라 정신없이 지나간 한 해였어요. 이제 곧 온 마을이 맛있는 젤리와 케이크, 커다란 크리스마스 트리로 가득하겠어요. 하지만 방심할 순 없죠. 크리스마스와 연말은 시끌벅적할 때고 쿠키가 모이는 곳에 사건이 벌어지는 법이니까요. 호두맛 쿠키, 사건이 일어난다고 함부로 찾아다니면 안 된다. 그건 그렇지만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 그러니 너는 그냥 크리스마스를 즐기렴. 모처럼 탐정사무소도 열심히 꾸몄으니. 아, 탐정사무소 꾸민 거구나. <laughs> 아니, 한낮에 광장 한복판에서 그런 사건이 지금 당장 출동하겠습니다. 호두맛 쿠키, 여기서 쉬고 있어. 아무리 그런 말을 들었다 해도 탐정이 돼서 사건을 피할 수는 없죠. 커다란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광장에 가면 무슨 사건이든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그 코난에서 어린이 탐정자 있잖아. 걔네 느낌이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또 뭔가 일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 누구세요? 혹시 의뢰하러 오신 쿠키인가요? 오, 릴파입이네요. 호두맛 쿠키, 문 좀 열어봐. 당시 장난감 실종 사건을 자주 해결해줬다는 그 명탐정 맞나요? <laughs> 잼민이 파티 생기고 있어요. 이것이 어린이 탐정단? 그럼요. 제가 해결하지 못하는 사건은 없답니다. 큰일 났어요. 산타가 사라져버렸다고. 네? 곧 크리스마스인데 엄청난 사건이군요. 우리를 따라와. 버터베어맛 쿠키가 도와줄 테니까 다들 들어와. 버터베어맛 쿠키 언제 1층으로 내려온 거야? 일단 좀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 쿠키긴 해. 뭔가 저 코수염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마을에 선물을 나눠주는 산타가 사라졌대요. 누가 데려갔는지 찾아내야 돼요. 티라미수맛 쿠키, 마지막으로 에그노그맛 쿠키를 본 건 언제죠? 제가 마지막으로 에그노그맛 쿠키를 본 건 장난감 공장에서 했어요. 공장에서 만들지 못하는 물건을 찾아야 한다고 한참 떠났다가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에그노그맛 쿠키가 사라지기 직전부터 수사를 해야 해요. 그 사이에 에그노그맛 쿠키를 만난 쿠키들을 모아야겠네요. 이제 용의자들 나오나 보네. 제가 에그노그맛 쿠키에 수염을 걸고 꼭 <laughs> 왜 에그노그맛 쿠키에 <laughs> 수염을 네가 거는 거야, 이씨. 꼭 범인을 잡아내겠어요. 이제 시작이네요. 외전 이야기, 사건 전날, 탐정사무소 이야기. 이거는 별로 힌트 될 건 없을 것 같은데? 뭘 들고 오신 건가요? 작은 트리에 산타 모자 쓴 곰젤리 인형에 어디 선물 주러 가시나요? 형사과에서도 크리스마스를 한창 준비하고 있단다. 내 사무소도 꾸미면 좋을 것 같아 가져왔단다. 아, 맞네. 지금 이거 배경 보면은 여러분들 아까 그 배경이랑 지금 배경이랑 보면은 지금 안 꾸몄네. 여기까지 가져오셨으니까 같이 꾸며요. 하지만 정말 조금만 하는 거예요.
이제 꾸며졌네요. 와, 다 꾸몄다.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는구나. 꼬마 탐정님이 뭘 하나 궁금해서 와봤더니 뭐야, 야, 도둑 주제에 탐정을 계속 관찰하고 있었어? 저렇게 크리스마스를 즐겨본 게 언제인지 가물가물하네요. 오랜만에 옛날 생각이 나는군요. 어? 떡밥인가? 에그노그를 얘가 막 납치했을 수도 있다는 그런 떡밥일 수도. 하지만 웬만하면 아니겠죠? 자, 다음 이야기 갈게요. 한편 아몬드맛 쿠키는, 아몬드맛 쿠키 그 현장 간 그건가? 트리가 저절로 흔들리고 있다는 게 사실입니까? 다들 근처에서 물러나 주십시오. 트리가 쓰러지면 <laughs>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대체 누가 광장에 이동 마법을 써서 막 한 거야? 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에 연락은 되었습니까? 저는 일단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 확실히 윗부분부터 흔들리고 있군요. 주위에 마법을 쓸 것 같은 쿠키가 보이지 않는데 누가 멀리서 조종하고 있는 걸까요? 이거 데브가 노린 거겠죠? 데브가 노린 거겠지 이거? <laughs> 아무튼 크리스마스 트리 그 위에 보통 별 같은 걸 두잖아요. 그래서 천사가 또 별이랑 또 잘 맞으니까 또 천사를 의심하게 하는 그런 외전인 것 같네요. 일단은 용의자들이 이렇게밖에 없네. 일단 한 명씩 좀 증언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에그노그를 알아? Do you know eggnog? 보따리 들고 다니는 쿠키 아니야? 아름다운 물건을 들고 가는 건 못 봤어. 에그노그는 봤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쵸? 에그노그는 봤지만 걔가 아름다운 물건을 들고 가는 건 못 봤어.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산타 마을이 어딘지 알아? 숲 너머에 있는 마을 말이지. 가본 적은 없지만. 가본 적은 없는데 다 알고 있는데? 어디서 뭐 들었다던가? 아니면 직접 가봤을 수도 있고 직접 가보고 나서 막 숨겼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일단은. 자, 다음. 어린 쿠키들의 좋은 친구죠. 저와는 반대되는 일을 하지만요. 그러네. 걔는 이제 선물을 주고 얘는 이제 강탈을 하죠. 뺏어가죠. 산타 마을이 어딘지 알아? 제가 모르는 장소는 없답니다. 일단은 뭐 에그노그도 알고 뭐 산타 마을도 다 알고 있나 보네요. Do you know eggnog? 무거운 보따리를 들고 다니며 행복을 나눠주는 쿠키예요. 산타 마을이 어딘지 알아? 잘은 모르지만 좋은 마을일 거예요. 근데 딱히 뭐 힌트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일단 패스. Do you know eggnog? 그 커다란 쿠키? 내가 알 리가 있어? 뭐야? 어? 모순되는데? 일단은 어떤 쿠키인지는 아는 거잖아. 완전히 알지는 못한다 이런 뜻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커다란 쿠키인 거는 알고 있네요. 산타 마을이 어딘지 알아? 알 리가 없잖아. 난 어둠 마녀 쿠키님의 명령을 따르느라 바쁘다고. 아니 근데 어둠 마녀의 명령을 따르느라 바쁜데 지금 용의자로 지목됐다고 여기 찾아오는 건 또 뭐야? 어? 자, 아무튼 넘어갈게요 일단.
Do you know eggnog? 가끔 낚시를 같이 하는 Cookie. 오, eggnog 낚시도 하나 보네요. 산타 마을이 어딘지 알아? 반짝이는 불빛을 본 적이 있는데 그 반짝이는 불빛이 있는 곳이 산타 마을이라는 건가? 보상받기 뭐야? 어? 이것도 그거 있는 거 아니야? 힌트? 아, 그래. 이걸 봐야 돼. 이게 중요할 거예요, 아마. 아, 여기 발자국! 뭔가를 찾는 것처럼 여기저기 흩어져 있네요. 이건 깃털이네요. 갑자기 새가 날아간 걸까요? 새와 친한 쿠키를 찾아봐야겠어요. 어? 깃털과 관련 있을 만한 애가 천사 아니면은 크로우벨이죠. 그쵸? 정보를 한 번씩 보자. 우리가 잊을 뻔했어. 이거 스토리를 보면은 또 다를 수가 있거든? 하늘을 자유자재로 날아다닌다. 반짝거리는 물건을 발견할 때면 슬며시 마을에 내려온다고 한다. 반짝거리는 물건을 발견할 때만 슬며시 마을에 내려온다고 하는데, 산타 마을은 그 뭐 멀리서 봤을 때도 막 반짝거린다고 했었죠. 오, 그래서 아마 갔었을 것 같아요. 뭐 안 갔다고 했던 것 같은데 갔었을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같다가도 평온한 미소를 보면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다. 무슨 마법이라도 부린 거냐? 어? 잠깐만. 아까 이제 아몬드 맛 쿠키가? 누가 뭐 이동 마법이라도 쓴 거 아닌가 하면서 주변에 막 마법 쓰는 쿠키들 있었나 하면서 찾아봤거든? 근데 갑자기 마지막 말에 뭐 이동 마법은 아니겠지만 무슨 마법이라도 부른 거 아니야 하면서 마법을 쓸 수도 있다는 식으로 약간 의문형으로 끝나긴 했어요. 이것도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안 됐어. 이제 뭐 힌트 다 봤으니까 범인 지목 좀 합시다. 저는 일단은 그래도 여러분들 가장 의심되는 건 솔직히 크로벨이죠. 천사 아니면 크로벨인데 천사는 여태까지 맨날 함정이었어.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크로벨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범인은 바로 너야! 아무튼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추리를 좀 하시면서 얘가 범인일 것 같다, 아니면 얘가 범인은 아닐 것 같다 하시는 이제 막 추리 같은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탐정런 라운드 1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